수지맞은 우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나영이 시어머니가 채우리 선생을 아들로 생각하고 있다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는데요. 장윤자가 채우리의 비밀을 알아차려버려서 최선영을 찾아가 따지려다가 마당집이 개판 5분 전이 돼버린 것입니다. 아직 채우리가 한서방의 형이라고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었지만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머리가 단순한 장윤자에게는 채우리가 한현성의 형이라는 것을 온 우주가 말해주는 느낌이 들었던 것인데요. 장윤자는 진나영을 만나러 왔다가 갑자기 김마리가 진수지와 채우리를 데리고 들어오자 황급히 진나영의 침실에 숨어들었다가 이 모든 사실을 엿듣게 되었습니다. 진나영에게서 김마리가 30년 전에 잃어버린 아들을 찾고 있다는 말을 들어서 알고는 있었지만 그 아들이 채우리라니 장윤자는 기가 막힐 노릇이었는데요. 장윤자가 천벌받아야 마땅한 악인이긴 하지만 진나영과는 또 다른 스타일의 악인이라 장윤자의 실언이 가끔 속을 후련하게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진나영은 채우리가 현우라는 것을 비밀로 하고 숨기려고 하지만 장윤자 같은 성격은 입이 간지러워서 그런 비밀을 오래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서 자발적으로 터뜨리고 다니게 되어 있고 드라마의 전개 속도가 빨라지는데 일조하는 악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절대선의 캐릭터로 포장된 최선영이 김마리의 유전자 검사를 세워라 내워라 미루다가 지금 결국은 한진태에게 유리한 상황만 만들어 준 것보다는 차라리 장윤자가 채우리의 머리 끄댕이를 잡아 뽑아서라도 유전자 검사를 해서 최선영 앞에 결과지를 내던지며 이래도 선영 언니가 채우리 선생을 앞세워서 해들 재단을 먹으려고 한 거 아니냐고 길길이 날뛰는 편이 더 속 시원할 것으로 보일 지경입니다. 최선영은 김마리가 그렇게 부탁할 때는 어려워하더니 역시나 예상한 대로 한진태 앞에서는 유전자 검사를 해야겠다는 의사를 이제야 밝혔는데요. 최선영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최선영에게는 김마리보다 한진태와의 인연이 더 깊고 자신이 환자였을 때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모두 의지하고 존경해왔던 사람이 한진태인데다가 최선영이 객관적으로 볼 때도 어디까지나 김마리는 채우리에게 집착하는 신경증 환자이고 한진태는 숙련된 의사로 비춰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선영은 채우리의 침대에서 얻은 머리카락을 지퍼백에 곱게 담아서 김마리의 집에 보내기에 이르는데요. 여기서 최선영의 답답함이 또 드러난 셈이 되었습니다. 유전자 검사같이 중요하고 비밀스런 일을 퀵으로 검체를 보낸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데요. 그렇게 이 일을 비밀로 하고 싶다면서 김마리와 유전자 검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룸 밖에서 채우리가 엿듣기라도 할까봐 노심초사하던 최선영이 검사를 원하는 당사자인 김마리를 직접 만나 검체를 전달해주지 않고 얼마나 두 집간이 먼 거리라고 그걸 타인의 손에 맡겨보낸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최선영이 보낸 채우리의 머리카락은 당연히 김마리의 손에 들어가지 않거나 중간에 한진태나 진나영이 가로채서 다른 머리카락으로 대체할 가능성이 높고, 설령 채우리의 검체를 무사히 받아 유전자 검사를 한다 해도 그 결과지가 조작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고구마 전개가 예상이 됩니다. 최선영이 유전자 검사를 결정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은 진나영이었는데요. 진나영은 진수지와 채우리가 김마리의 초대를 받아 집으로 와서 채우리의 기억을 살려보려고 하는 것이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채우리가 혼자 몸으로 한현성의 형이라고 해들가에 들어와도 기분이 나쁜데 진나영을 더욱 열받게 한 것은 진수지와 채우리가 남매를 포기하고 연인으로 살기로 하였다고 한 것이었는데요. 한현성에게서 진수지를 떼어놓기 위해 진수지를 찾아가 채우리와 계속 사랑하라고 강요했을 때는 채우리가 미처 현우란 것을 몰랐으니까 그랬지. 채우리가 해들가 이세란 것을 아는 지금에서는 진수지와 채우리가 다시 사랑한다는 것은 진나영에겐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되었습니다. 김마리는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조차 이제는 대놓고 채우리에게 한현우라는 이름을 아냐며 김마리 집 곳곳에서 30년 전의 기억을 떠올려 보기를 원했고, 급기야는 한현성은 김마리를 환자로 몰아가기에 이르렀는데요. 진나영은 속으로 그나마 한현성이 채우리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에 안도를 하기는 하였지만 한현성도 진수지를 보는 눈빛이 예나 지금이나 다른 것 같지 않고 김마리가 저렇게 적극적으로 채우리에게 다가가는 것을 보니 진수지와 채우리가 해들가에 들어올 날이 머지않은 것 같다는 불안함에 한진태에게 특별한 부탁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김마리가 채우리와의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게 최선영에게 입김을 넣어달라는 것이었는데요. 한진태는 진나영의 제안이 처음에는 어이없었지만 생각을 해보니 자꾸 김마리의 행동을 억압하는 것보다는 원하는 대로 해주고 결과만 뒤집어 놓으면 된다는 계산 때문에 최선영에게 전화를 먼저 걸어서 마치 김마리의 병이 더 깊어지는 것을 걱정하는 것처럼 포장을 하고 유전자 검사를 도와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최선영은 한진태가 이렇게 나오는 것은 자신처럼 정순정이 채우리의 친모가 맞다고 생각하고 검사 결과가 당연히 불일치로 나올 것이라는 것을 아니까 김마리의 고집을 꺾기 위해서 한진태가 어렵게 결정한 일이라고 생각하였고, 최선영도 채우리가 이 일을 알면 안 되니까 본인이 직접 가서 가족들에게 의심을 사는 것보다 퀵을 통해서 검체를 보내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입니다. 채우리의 검체가 김마리의 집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아는 사람은 한진태와 김마리이지만 두 사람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의 손에 먼저 들어가느냐가 중요한데요. 이미 한진태와 모의를 한 진나영도 집에 낯선 퀵이 온다는 것은 최선영이 보낸 검체일 것이라고 단번에 알아차릴 것입니다.
김마리는 최선영에게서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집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한현성에게 발이 묶여 시간을 지체하게 되는데요. 집에 돌아가서 무사히 검체를 받아볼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김마리가 무사히 채우리의 머리카락을 받아보고 검사를 끝냈으면 채우리가 현우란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채우리를 다시 아들로 호적에 올릴 일만 생각하면 되지만 무사히 검사를 마치지 못했으니까 예고에서 진수지가 채우리에 관해 다시 조사를 해보는 것 같은데요. 진나영이 한진태에게 모든 것은 자신이 알아서 처리한다고 했으니 진나영이 중간에서 방해를 놓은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진수지는 일부러 김마리의 집에 초대해달라고 부탁을 하여 김마리 집에 가기를 꺼려하는 채우리와 동행을 했었는데 막상 김마리의 집에 가보니 채우리가 전에 봤다던 현우의 방은 사라진 지 오래고 온 가족이 나서서 김마리를 정신병자로 몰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채우리가 정말 김마리의 아들이 아닌지 본인이 직접 알아보기로 한 것이었는데요. 똑똑한 진수지가 발벗고 나서니 한진태와 진나영이 아무리 방해를 한다고 해도 김마리가 현우를 찾는 것에는 더없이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진나영과 한진태가 머리를 써서 김마리를 방해하는 동안 장윤자는 진나영을 위해 뭐라도 해보겠다고 최선영을 찾아간 것이 오히려 불똥이 되어 진도영과 채두리 사이만 갈라놓게 되었는데요. 장윤자는 최선영이 진장수와 만나고 있는 것을 목격하자 남의 남편을 꼬여내는 것으로도 부족해서 진수지와 짜고 입양한 아들 채우리를 해들가의 아들로 밀어붙이려고 하냐며 최선영에게 길길이 날뛰었고 최선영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장윤자를 비난하자 마당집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장윤자는 김마리가 자꾸 채우리 선생을 아들로 착각하고 집착을 보이고 있다는 한현성의 말에 놀라긴 했지만 아직 확실히 진나영에게서 채우리가 한현성의 형이 맞다는 얘기는 못 들은 상태인데요. 진수지가 채우리를 데리고 김마리의 집에 온 것은 혼란스러운 김마리의 심리를 이용하여 진수지가 최선영과 짜고 채우리에게 없는 기억이라도 만들어서 김마리의 아들로 하려는 속셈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장윤자 입장에서는 자신은 밟아서는 안 되는 똥쯤으로만 생각하고 집에 들이는 것도 싫어하면서 남이나 다름없는 진수지와 채우리에게는 마냥 친절한 김마리가 너무 불공평해 보여서 화가 났고 마당집에 가보니 진장수가 아직도 들락거리는 것을 보니 열이 받았던 것입니다. 장윤자는 최선영에게 언니는 우리 나영이 시댁에서 30년 전에 잃어버린 아들 찾고 있다는 거 진작에 알고 있었지? 당연히 알겠지. 그걸 왜 몰라. 수지한테 다 들었겠지. 수지가 아주 나영이 시엄마를 어찌나 구워 삶아놨는지 그 안사돈이 언니 아들 보는 눈빛이 그렇게 절절할 수가 없더라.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30년 동안 아들 찾다가 못 찾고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정신나간 사람 붙들고 이때다 싶어서 한못 챙기려고 언니 아들을 해들병원장 아들로 둔갑시키려는 속셈 누가 모를 줄 알아? 최선영은 장윤자 말은 똑바로 해야지. 너야말로 네 딸이 가질 거 행여나 다른 사람이 채갈까봐 불안해서 나한테 화풀이 하려고 온 거니? 앞으로 두 사람 내 집에 절대 찾아오지 마. 난 이제 당신들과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하며 들어가 버렸고 진장수는 장윤자를 끌고 집으로 갑니다. 강정수는 최선영에게 아까 그 여편네가 하는 말이 다 무엇이요? 아무리 생각이 없기로써니 어디서 무슨 허접한 소리를 듣고 와서는 여가 어디라고 낯짝도 두껍게 그 난리여 난리가. 아무래도 안 되그서 자꾸 이 사장님인가 저 사장님인가 하는 양반이 우리를 맘에 계속 품고 있으니 이 사단이 자꾸 나는 것 같은디. 확실히 매듭을 져야지 이렇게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 그 옛말도 있잖여. 부모 자식 간에는 어딜 닮아도 닮는다고 요즘은 검사도 많이 한다던데 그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자 최선영은 언니 행여나 우리 앞에서 그런 말 절대 하지 마요. 최선영은 채우리와 김마리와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것은 비밀에 붙이기로 했기 때문에 가족들조차 아는 것을 원하지 않았는데요. 김마리 집에 검체를 보냈으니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가족들에게도 알릴지 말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진수지는 집안 분위기가 이상하자 강우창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는데 강우창은 장윤자가 찾아와서 한바탕 소동을 피우고 가서 최선영의 마음이 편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진수지는 최선영에게 안 그래도 우리 오빠랑 이사장님 댁에 갔을 때 장윤자 씨가 저한테 무슨 속셈이 있어서 온 거냐며 이상한 소리를 했었어요. 엄마한테도 그랬어요. 진수지의 말에 최선영은 도대체 장윤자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이사장님이 아들 찾으시는 일에 자기가 왜 그렇게 열을 내는 건지 우리를 이사장님의 아들로 일부러 앞세우려는 거 아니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고 갔어. 나는 이사장님도 그렇고 원장님도 그렇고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서 우리에 대해 관심을 보이는 것이 영 불편하고 힘이 드는데 장윤자까지 와서 난리 법석이니 이 일을 어쩌면 좋으니? 진수지는 아무래도 나영이가 장윤자 씨한테 말을 흘린 것 같아요. 그날 저도 솔직히 우리 오빠가 혹시라도 이사장님의 아들과 무슨 연관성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해서 일부러 약속을 잡은 것이었는데 이사장님이 가족들 있는 자리에서도 우리 오빠에 대해 특별히 생각하시는 것 보니까 나영이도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최선영은 수경아, 나 이건 너만 알고 있어. 나 이사장님이 우리랑 유전자 검사할 수 있게 검체를 보내드렸어. 원장님이 그걸 원하시고 차라리 우리가 아들이 아니라는 걸 빨리 알게 해드리려고 말야. 이거 우리가 알면 안 되는데 내가 우리 엄마를 의심해서 검사를 허락한 건 아닌가. 우리가 오해라도 하면 어쩌나 검사 결과가 혹시나 이사장님과 우리가 일치로 나오면 우리가 납골당에 계신 엄마가 친엄마가 아니라는 사실에 얼마나 큰 상처를 받을까 생각이 너무 복잡해서 아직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너한테만은 알려야 할 것 같았어. 진수지는 엄마 잘하셨어요. 그런데 원장님이 유전자 검사를 하게 해달라고 하셨다고요? 제가 보기엔 원장님은 우리 오빠를 전혀 아들로 생각하고 계신 것 같지 않았고 이사장님이 30년 동안 손도 안 대고 보존해둔 방을 치워버리셨다고 하신 걸로 봐서는 아들을 찾을 생각도 없어 보이셨는데 정말 엄마 말대로 이사장님이 우리 오빠에 대해 마음을 접도록 하려 하신 걸까요? 최선영은 그렇겠지. 원장님은 가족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이사장님 걱정을 많이 하셔. 하루라도 빨리 이사장님이 덜 고통을 받기를 원하고 계신 분이니 검사를 하자고 하신 거겠지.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있긴 해. 두 분이 함께 오셔서 나에게 잃어버린 아들에 관해 물어보면 되실 텐데 항상 두 분이 따로 찾아오시고 정작 한자리에 계실 때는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어서 내가 편하게 말씀을 못 나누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사장님과 얘기 중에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 진수지는 그게 뭔데요? 하자 최선영은 이사장님이 우리 엄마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우리 친엄마 이름도 미리 아시고 우리가 지냈던 희망원 이름도 아시는데 자꾸 우리가 어릴 때 심장병을 앓은 적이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 우리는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었는데 말이야. 처음 해들 요양병원에서 만났을 때도 성격은 얌전했지만 아픈 기색은 하나도 없었고 우리 친엄마도 우리가 아기 때부터 건강했다고만 말했거든. 다른 건 다 맞는데 그거 하나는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내용이었어. 이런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사장님은 우리 친엄마가 원래 심장병을 앓던 아들이 있었는데 우리를 데려가서 자기 아들로 키운 건 아닐까 의심을 하고 계신 것 같았어. 그러니 내가 얼마나 당황스럽겠니? 우리 친엄마는 절대 그런 짓을 할 분이 아니시거든. 그래서 유전자 검사도 확답을 못 드린 거야. 하지만 이제 곧 결과가 나올 거니까 모든 진실이 밝혀지겠지. 진수지는 정말 이상하네요. 오빠가 심장병을 앓았을 거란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만약 앓았다고 해도 그게 빨리 완치될 리도 없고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진수지는 최선영의 말을 믿지만 혹시나 정말 채우리가 알고 있는 엄마가 친엄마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 김마리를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진수지는 김마리에게 혹시 찾으시는 아드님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최 선생을 왜 아드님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솔직한 말씀 듣고 싶어서요. 김마리는 내가 우리 현우를 찾으려고 현우 실종 사건을 맡았던 당시 형사님을 만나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현우가 그때 해들병원 소아과에서 실종이 되었는데 하필 그날 소아과에 예약을 하고 나타나지 않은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 이름이 정순정이란 것도 알아냈어요. 그런데 그 정순정이란 사람은 지금 채우리 선생 어머니와 한 병실에 계셨다고 하셨어요. 정순정 씨에게는 원래 심장병을 앓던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건강한 아들을 데리고 다니더란 것도 조사 결과 나왔고요. 우연인지 필연인지 정순정 씨 아들 이름이 기물이라고 하지 뭐예요. 정순정 씨가 죽고 난 후 기물이가 성모희망원에 들어갔고 마당집 사장님도 최 선생을 성모희망원에서 입양했다고 들었어요. 모든 게 이렇게 맞는데 제가 어떻게 최 선생을 그냥 지나칠 수 있겠어요. 진 선생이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어요? 진수지는 알겠어요. 이 사장님이 어떤 마음이신지 이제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진수지는 사무실로 돌아와 한현우 실종 당시 기사를 찾아보는데 거기에는 채우리와 닮은 어린아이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처음 보는 아이지만 무척 친근하게 여겨졌는데요. 진수지는 사진을 출력해서 채우리에게 가져다 보여줍니다. 오빠, 이 아이가 이사장님이 찾으시는 한현우라는 아이야. 어릴 때 심장병이 있었다고 했는데 아픈 아이 치고는 혈색이 아주 좋지? 채우리는 진수지가 보여주는 사진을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 맞아, 바로 이 아이야. 내가 꿈속에서 본 아이, 정원에서 놀고 복도를 헤매던 아이가 바로 이 아이인 것 같아. 진수지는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면 이 아이가 오빠란 얘긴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오빠가 이 아이가 아니라면 이 아이가 오빠 꿈에 나올 리가 없잖아. 진수지는 김마리가 찾는 현우가 채우리가 맞는지 아니면 정순정이라는 사람의 아들인지 알아보기 위해 소아과를 찾아가 과거의 진료 기록을 살펴보았고 정순정의 아들 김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심장병이 있어서 내원을 하였었지만 94년 이후부터는 치료를 받지도 않았고 다시 병원을 찾은 기록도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진수지는 김마리의 말대로 정순정이 아이를 바꿔치기 하여 길렀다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혹시나 소아과에 김우리라는 아이에 관한 사진은 남아있는 게 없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진수지가 어렵게 김우리의 사진을 입수하여 채우리에게 과거 심장병을 앓던 정순정의 아들 사진이라며 보여주는데 채우리는 이건 내 얼굴이 아니라면서 정순정에게는 외아들인 자신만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자신과는 전혀 다른 병약한 얼굴을 한 아이가 기물이라니 상황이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진수지는 아무래도 정순정의 아들 김우리가 현재의 채우리가 아닌 것 같다고, 채우리가 정순정의 친아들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말하게 되는데요. 채우리는 복잡한 마음에 집에 가서 정순정과 찍은 사진을 넣어둔 상자를 들고 나와서 김마리를 찾아가 이사장님, 이분은 저희 친어머니입니다. 저랑 엄마랑 찍은 건 9살 때 병실에서 찍은 이 사진 한 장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병원차는 이사장님도 아시다시피 제 애장품이고요. 이사장님께서 저희 어머니에 대해 최근에 조사를 많이 하시고 저보다도 저를 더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여쭤보려고요. 하며 사진을 내밀자 김마리는 5살 때나 9살 때나 변함없는 현우의 모습에 자신도 모르게 현우야 라고 이름을 부르고 맙니다. 채우리는 놀라서 상자를 떨어뜨렸고 그 안에는 정순정이 죽던 날 한진태에게서 뜯어낸 넥타이핀이 떨어지게 됩니다. 김마리는 30년 전에 한진태에게 사준 넥타이 핀을 발견하게 되고 한진태가 정순정과 현우를 만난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분노하고 맙니다. 김마리는 최선영이 보내준 검체로 검사를 해보았지만 채우리가 친자가 아닌 것으로 나와서 절망했었는데 자신이 직접 산 넥타이핀을 보자 한진태가 정순정이 누군지 알고 접근했다고 생각하였고 지난번 유전자 검사에 한진태가 개입하였을 것이라고 의심을 하여 채우리에게 다시 유전자 검사를 해보자고 부탁을 한 결과 당연히 일치로 나오게 됩니다. 한편 진수지는 정순정에 관해 더 알아보는데 정순정은 남편과 함께 교통사고를 당한 후 지적장애인이 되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정순정은 한현우가 진짜 자기 자식인 줄 믿어서 데리고 갔던 것이고 한진태를 만났던 날에는 잠시 기억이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김마리는 한진태와 진나영의 실체를 알게 되어 해들가에서 내쫓고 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